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밥 시작합니다. 남귤, 북지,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 북쪽에서 탱자로 변한 귤을 바라보는 남쪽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예배하는 곳은 제단에서 성막, 그리고 성전으로 변천합니다. 성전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그 안에서 바른 예배가 드려져야 되는데 예수님 시대의 성전은 외형적인 허례만 남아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보다는 재물에만 관심이 있어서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이 성업하는 장소가 됩니다. 이러한 성전을 예수님께서 질책하시며 장사꾼들을 쫓으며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얼마나 분노하셨을까? 예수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것은 성전된 예수님의 육체로 십자가 후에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성도들의 마음에 새겨질 새로운 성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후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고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통한 우리 각자 각자의 내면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예수님 계속해서 표적을 보이십니다. 그 표적을 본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지만 예수님 24절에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다. 그 말씀은 아직 예수님께서 임재할 거처로 세워진 사람이 없었다. 주님은 주님을 요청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 자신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자를 찾고 계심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나의 심령에 주의 성전이 세워졌는가? 나의 심령에서 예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성전이 세워져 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성전 본연의 의미, 내면의 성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아침 소망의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